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니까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대단한 말이죠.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은 굉장히 친교, 서로 인사 주고받는 거, 서로 차 마시는 거, 악수하는 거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여러분 인생 전체에 으뜸이 진짜 되어져야 그게 바로 올바른 교회요, 올바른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 속에 그리스도라는 생명이 없으면 전부 다 거짓말로 하는 겁니다. 악수하고 죽이고, 악수하고 잔머리 돌리고, 악수하고 원수 맺고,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가 사람 속에 생명으로 들어가 있지 아니하면 다 깨지고 안 되게 돼 있어요.
嗯，
부부간에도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그 능력이 움직여지지 아니하면 결국은 이혼하게 되고, 아니면 부인이 남편 죽이고, 아니면 남편이 부인 죽여요. 여러분, 아무리 친하더라도 인간과 인간 사이에 그리스도가 없다. 틀림없이 원수 맺어져요. 어느 날 원수가 되고, 아니면 뒤통수 때리고, 아니면 바보 같은 짓을 해가지고 서로 비참하게 만드는 거예요.
肯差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리스도 하나 빠져버리면. 근데 사람들은 자꾸 그리스도 없이도 살 수 있다고들 생각해요. 여러분은 으뜸이 되신 교회가 여러분 인생의 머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가 여러분 머리로 되어져 있지 아니하면 다 죽이는 거라니까요. 영혼을 사랑할 수가 없다니까. 전부 다 자기 숨은 동기에 관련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유익 따라서 사람들의 생각이 와요.
想法
그런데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呢？
육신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종시키고, 하나님은 내 인생의 만왕의 왕 그리스도가 되신 것이다.
都
그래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 원수 맺는 일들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 정말 이 지구상에 가장 친절하고 나를 알아주는 교회가 과연 있을까 하고 제가 방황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 착각만 일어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끔 이야기하잖아요.
错觉，呀，
지구상에 진짜 교회 중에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 교회가 공동묘지다. 돼지면 찾을 길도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만이라도 이제는 더 이상 기웃거리지 말고 예수사랑교회에 뿌리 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여러분 인생의 머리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라는 그분의 생각이 나오고 그분의 절대적 계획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정말 여러분, 영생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하나님께로 오십니다. 내가 사람들 우리 교회만 오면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막 이랬거든요. 근데 우리 박 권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나한테. 목사님, 왜 저한테 고맙다고 그러세요? 아니, 교회 오니까 고맙지. 나는 예수 믿고 천당 갈라는데 왜 고맙다고 그래요? 이 말 알아들어야 돼요.
的话，
나는 예수 믿고 천당 가려고 교회 왔는데 왜 목사님이 나한테 고맙다고 그러냐라는 거예요. 그때 나는요, 정신이 얼마나 바짝 들었는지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있구나.
们教会一 次都没 有闹别扭。
알아준 적이 없어. 내가 한 번은 좀 늦게 올라갔더니 떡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시험 안 들었어요? 그랬더니 웬 시험을 들어? 내 대신 누가 먹었겠지. 교회 다니면서 시험 들고, 교회 다니면서 갈등하고, 교회 다니면서 방황하는 것 오늘 끊으시기를 바랍니다.
试探，
전부 다 우리가 교회 종교 서비스에 지금까지 여러분이 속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영혼 속에 그리스도라는 생명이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能力彰显出 来，
이게 여러분 영혼 속에서 안 나오면 죽는 날까지 교회를 이곳저곳 끼웃거리고 돌아다녀야 돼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사도 바울은 자기 개인의 내면 속을 잘 들여다봤어요. 날마다 매일매일 죄악이 자기 영혼 속에서 솟아나는 것을 보았어요. 여러분, 교회를 진행하는 감독관이 되었으면 수많은 자기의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동기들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날마다 쳐서 복종시킨다고까지 고백을 한다니까. 왜? 자기 영혼 속에서 날마다 죄업이 솟아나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려고 죽으면서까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남겨주신 것이다.
出来，都
그래서 그리스도로 여러분 자신을 다스리지 않고 영적 싸움 없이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라는 거예요. 자신과의 영적 싸움이 안 되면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목사가 되든 장로가 되든 오히려 더 이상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정말 여러분 눈을 뜨고 다시 한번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적 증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就是基督，
노래를 잘 불러보면요, 굉장히 부드럽게 나올 때가 있어요. 이게 부드럽게 나오면요, 영적 싸움 많이 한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찬양하는데 이 노래가 굉장히 속에서 부드럽게 나오는 사람이 있고요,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 예수는 그, 예수는 그리스도 막 이런 사람이 있어. 영적 싸움 시작하기를 축복합니다. 들통나요, 이 단어에. 제 친구한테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났다고 이것만 제발 불러달라. 나한테요, 이렇게 가볍고 쉬운 진리를 준 친구가 너무 좋대요. 비씨와 에이디의 전환점이 예수는 그리스도, 육과 영의 터닝 포인트가 예수는, 악령의 지배를 받을 것이냐 성령의 지배를 받을 것이냐, 예수는.
耶稣是基督。
여기에서 시작이 안 되어지면 여러분은 이미 사이코가 되든지 뒤통수 때리든지 뭔가 멍청한 일을 저지르고 있든지 아니면 남한테 이미 멍청하다는 소리를 들은 상태라니까. 근데 이 이름을 부르고 브레이크만 잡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해 주시는 것이에요. 이거 얼굴이가요, 순간 찍어보세요 한 번만. 그러면 내 마음 상태가 사진에 나와요. 사진은 거짓말 안 해요. 여러분이 찍어놓고 놀랄 거예요. 아, 이놈 있네. 그게 보인다니까. 그놈이 생각은 여지없이 그 사진에 그 생각하고 있는 눈빛이 나와, 그 생각. 그래서 셀카폰이 탄생한 줄 믿고, 그래서 예수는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왜 Only Jesus를 하라고 하셨을까요?
耶稣
오직 그리스도가 안 되면 끊임없이 여러분은 이 생활 종교에 묶여버리는 거예요. 증인이라는 말은 옆 사람과 인사해요. 부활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고 보고 듣고 선포하는 것이다. 증인은 예수가 그리스도로 답을 낸 사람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니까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하나님을 만났고 내가 그리스도를 말할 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지금 있는 현장에서 역사하신다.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그 죽은 예수가 사흘 만에 진짜 부활하셨다라는 이 엄청난 사실을 보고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메시지를 듣고 진짜 이게 맞다 생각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자신과 환경과 사탄과 영적 싸움하게 되면 하나님의 성령이 개인 개인들을 통하여 역사하는 것이다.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이 어떠한 위기나 환난이나 사건 앞에서도 너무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응답이 있으니까. 배고픈 사람에게는 짬뽕집도 보이고 막국수집도 보이잖아. 아니, 인생에 위기가 오고 문제가 와야 하나님은 살아 계신다. 아무 문제가 없다. 우리끼리 서로 인사합시다. 돼진 놈이야.
是死 人，
영이 죽은 거지 그게. 그냥 산소 마스크 쓰고 이러고 있는 사람이지 그건. 산소 마스크를 팍 빼고 나 배고프다 이래야 밥이라도 집어넣지. 사두개인 서기관들이 대제사장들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还有
공부도 못하고 무식한 놈들 아니냐 저들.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절대적 이름의 능력을 가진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로마까지 정복해 가셨습니다. 아무 힘이 없는 자들이 세계를 정복한 이 역사가 있잖아요. 그게 갈릴리 사람들이잖아요.
那就的人，那
그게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의 미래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목사님들하고 잠시 앉아서 제가 그랬어요. 이십 년의 미래만 봐라. 지금 목사님이 너희들하고 만나서 요거 조금 했는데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 그때는 지금 기초 쌓는 일이었어요. 이제 기초는 쌓았기 때문에 이제는 순식간에 막 올라가게 돼 있어요. 힘없는 사람들이 세계를 정복했다니.
没有事业，是什么呢？
무슨 힘으로? 예수는 그리스도.
耶稣是
이 힘으로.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이 힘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저하고 약속합시다. 이십 년 오늘부터 후를 한번 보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계화할 만큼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냥 그 이름 불러라 하면 그 이름 불러지면 풀린다더라. 그 이름 부르면 되어진다더라. 그 이름 부르면 저주가 무너진다더라.
顺利
그 이름 부르면 막힌 담이 무너진다더라.
打开，
그 이름 부르면 안 풀리던 운명이 새롭게 바뀌어진다.
开，
그래서 그냥 심심해도 예수는 이거 이거 이걸 갈릴리 사람들이 부른 거예요. 하나님의 시험이 테스트가 왔는데 다 하나같이 자기 생각으로 푸는 거예요.
避 逃避，
우리는 어떤 배가 고파도 예수는, 배가 불러도 부르는 게 훨씬 낫다니까.
就算约翰耶稣，就算。
배가 불러도야 그 이름 부르면 가스가 터진다더라. 야, 배가 고프면 그 이름 불렀더니 야, 하늘에서야 뭔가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냥 지나가다가도 참새 한 마리가 떨어져서 구워 먹었다더라.
吃饱了
야, 이러면서 자기 생각들이 바뀌면서 예수는 그걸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니까 헬라인과 유대인과 차별을 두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하나님이 부요케 하셨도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그 이름을 부른 사람들 앞에 돈도 좀 가진 자들을 부끄럽게 하셨다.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부른 무식쟁이들 앞에 머리 좋은 놈들이 깨졌다. 그렇게 돼 있어.
及圣
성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사사기 마지막 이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 아무리 위대하고 이적과 표적과 수많은 선지자들이 나타나도 창세기 삼 장의 근본 문제에서 그리스도로 영적 싸움하지 아니하면 자신들의 소견대로 생각의 충격대로 육신적 동기를 따라 인생을 살게 된다고.
节这样的先知啊，
오늘 여러분 옆 사람과 인사해. 자신과 환경과 사탄과 영적 싸움하지. 이 육신적 동기에서 여러분이 영적 싸움이 그리스도로 안 되면 여러분도 모르게 반복적인 인생을 살아요. 여러분 교회 안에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동참시키는 제자가 돼야 돼요.
做神的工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 이 말은 여러분이 절대 이 세상에 쓸모없는 존재가 아니라 너무나 소중해서 하나님의 계획대로 여러분을 만들었대요.
形象
이것을 마귀가 알아버린 거예요.
某个
그래서 여러분을 지금 처절하게 그놈이 여러분의 심령을 빼앗고 여러분을 죽이고 여러분을 멸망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또한 우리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永生，
그래서 그리스도로 여러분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 여러 가지의 문제 속에서도 예수는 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공급되어지고 하나님의 지혜가 자꾸 찾아오는 거예요.
在各种
그래서 여러분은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창조하고 만들고 태어났기 때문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밟아주면 여러분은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실 것을 나는 확신한다고 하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바울이 말하고 있잖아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져야만이 그제야 끝이 오리라. 너무나 하나님이 소중한 사람으로 빚이고 만드셔서 마귀한테 여러 가지로 휘둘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여러 가지 테스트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로 유일성의 답을 내기 시작하면 이 천국 복음을 하나님이 드디어 여러분에게 이제는 맡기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에요. 그래서 나에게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가르쳐 주키라고 하나님은 내게 사명을 주신 것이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생명의 말씀을 나에게 밝혀주셨다. 그래서 나의 다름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날에 나에게 자랑할 일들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서건희 목사가 다 다닌 곳을 주님은 지금 천사들을 통하여 다 기록해놓고, 오늘도 제자들이 앉혀놓으니까 뭐 했습니까?
使都记录。
우리가 자랑했잖아요. 우리가 서로. 근데 네 자녀에게도 이런 전문적인 잡을 가지고 이런 이런 일들을 앞으로 시작해서 가난의 저주를 끊어야 된다. 아빠가 세계복음화하기 때문에 너는 세계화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은 딸에게 전문성을 주실 것이다. 너는 그것을 믿느냐 그랬더니 아이가 아멘 그러잖아요. 이게 얼마나 우리의 자랑거리입니까?
是
너네 아버지가 세계복음화했기 때문에 너는 세계복음화할 만큼 재물 얻을 능을 네가 받게 된 것이다. 여러분이 세계복음화에 동참하면 그런 힘이 생긴다니까. 기독교의 교리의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리스도와 교회, 반드시 그리스도와 교회는 함께 생각하고 함께 시작해야 돼요.
记
그리스도를 떠난 교회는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离开的
근데 오늘날 교회들의 생각은 뭐예요? 그리스도를 잃어버리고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는 망각한 교회가 너무나 많아요. 종교인들은 맨날 그리스도만 말하면 열받고, 그리스도만 말하면 기분이 아주 안 좋고, 그리스도만 말하면 지네들끼리 막 힘을 합쳐서 그리스도 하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고.
会睡小床。
제가 그리스도 말하니까요, 여러분, 나는 사람 눈에 그렇게 악한 독인 처음 느껴봤어요. 여러분, 교회가 그리스도인들이 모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서 착한 일을, 선한 일을, 구제나 봉사를 하는 것이지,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계셔야 교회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내가 작은 그리스도가 되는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그럼 그리스도를 내 개인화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구제가 나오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체험하지도 않은 채 예수 흉내만 내려고 했었다 이 말이에요.
想我只是想
알아들어요 이 말? 그래서 the church가 아니라 아 church야, 하나의 그냥 그 그리스도가 내 그리스도가 돼야 되는데 그냥 하나의 우리가 교회라고만 생각한 거야. 교회가 아니야. 개인 개인에게 그리스도가 임해야 교회인 것입니다. 처음 교회의 시작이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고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가 아니라 지식의 예수님이었어요. 그래서 흉내만 냈어요. 예수님 흉내만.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我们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에게서는 너는 돌아서라.
转身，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个人什么呢？
광명한 천사로 자기를 가장하나니.
把
예수 신용을 냈다 이 말이에요. 진짜 예수가 없었다니까. 진짜 예수는 뭐냐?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만왕의 왕 그리스도가 내 안에 좌정하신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리 길이 된 것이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있는 저주와 재앙을 끊으신다. 이게 그리스도예요. 근데 흉내를 내니까 자꾸 지금도 아직도 목사님들은 배우려고만 해요. 지식의 예수, 아무 쓸모없는 예수. 성경 공부 많이 하고 찬송 많이 부르고 그리고 서로 형제님 자매님 하면서 차 마시고 그러다가 교회는 없어지고 교회는 망해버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분들이 못 도와주니까 일본에는 가정가정마다 정신질환자가 하나씩 다 들어있는 거예요.
精神病患者，
그래서 지금 살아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면 모든 문제 끝나는 것이다.
耶稣你就是基督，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였네. 지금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너는 이젠 죽었다.
死了，
그리스도. 이걸 바로바로 즉각 즉각 저는 실천하게 하고 진짜 주니까 막 예배 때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给
이래가지고 지금 렘넌트 바람이 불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여러분 정신 시달리는 사람들은 뒤통수 안 때리면 자기가 죽는데 멍청한 짓 안 하면 여러분 여러분도 모르게 그냥 스스로의 사람이 돼서 자살하게 만드는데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그리스도가 없으면 원수가 돼버리는데 진짜 하시기를 바랍니다.
掉，做，
여러분들이 지금 십 분만 하지 말아봐봐.
看，
얼마나 돌고 막, 막 미치잖아. 막 핸드폰을 막 다섯 번을 만지작거리잖아.
让掉，然后呢，
안 그래? 뽑아버려야 된다니까.
一毛一 样拔出来，现在立出来，
지금 뽑아요. 지금 바로바로 뽑아. 그거 아껴놓으면 여러분 켄터키 치킨 후라이드 치킨이 그래 올라왔는데 닭 털이 그 쭉 삐드면 그게 먹고 싶겠어?
你们想吃吗？
싹 벗겨져야지. 교회는 여러분 친교기관이나 사교 장소가 아닙니다. 답답한 사정 들어주는 곳이 아닙니다.
哭诉，
창세기 삼 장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곳입니다. 영적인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틀린 정신력과 틀린 자아를 고쳐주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맛봐야 베푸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은 죽는 날까지 사랑을 베풀 수가 없어요.
不能施舍神的 爱，
사랑을 받으려고 하지. 그러니까 자꾸 사랑을 받으려고 하니까 집착이 나오고 거기서 시기 질투가 나오고 온갖 정신 문제가 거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纷争，算了，
근데 그리스도를 맛보면 어떻게 되느냐?
但是怎么样呢？
자꾸 베푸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不断的
아멘. 이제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의 바른 정의는 바로 그리스도가 바로 몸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应 该成为教会的身体。
그래서 여러분 건들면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碰你们，耶稣 是，我们是，切问
모든 문제 오늘 지금 당장 해야 된다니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 되시는 것이다.
基督
그리스도로 다 풀어뿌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리스도의 몸이 돼야 됩니까?
你呢？
그리스도라는 말은 성육신, incarnation을 말하는 거예요.
为主 incarnation
말씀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오신 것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 말을 incarnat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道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그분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드디어 우리하고 단절되어졌었는데 그분이 우리에게 드디어 대화적 관계를 이루시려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하고 그 하나님이 대화적 관계를 회복해놓고 십자가 달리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장로님한테 그랬잖아요.
长长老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천국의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엄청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설명해 주시고 가셨잖아. 그리스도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하나님의 상급이 크심이니라.
赏 赐
그러니까 이분이 대화적 관계 속에서 그분의 나라를 다 설명해 놓고 드디어 십자가에 탁 달리시는 거야. 십자가를 달리시면서 직전에도 뭐라고 그래요? 앞으로 중국 복음화의 어마어마한 문이 열린다. 네 인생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너의 몸이 되면 엄청난 모든 재물이 다 네게로 온다. 그러니 교만한 사람이 되지 말고 돈이 많이 쏟아져도 이렇게 내가 하늘에서 하나님이 네 발을 씻겨주는 것처럼 아, 언제든지 연약한 사람들 발을 씻어줘라. 하나님이면서도 내가 네 발을 씻겨준 것처럼 다른 사람도 이와 같이 해라. 이런 자세가 팍 돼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미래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누가 여러분의 사랑한다고 뒷다리를 잡거들라 맨발로 일단 그리스도 이름으로 뛰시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잡히면 그만큼 고통이 따라오고 그만큼 시간이 delay 돼요. 그래서 우리의 질병, 우리의 재앙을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 그래서 교회로는 바로 성령님과 하나이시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저를 따라합니다.
跟着我说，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내가 난 자다.
的人，这的儿女
그 그리스도는 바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진리의 성령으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데 예수가 절대적으로 그리스도라고 답을 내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그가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진리의 하나님의 영이 네 성전 안에 거하시게 되는 것이다.
与我同在，他会想起 来，叫
그걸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의 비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가 여러분 교회의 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귀한 생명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몸과 같이 하나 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항상 계심을 믿사오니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로 인생에 먼저 답을 내는 자들 되게 하옵시고 그리스도의 증인 되게 하옵시며 부활 메시지를 가슴에 담는 언약의 사람이 되게 하옵시고 위기 속에서도 응답이 있음을 눈치채고 전진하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成为
이번에 망토마스, 박일송 귀한 생명들이 목사 안수를 받으며 또한 세계복음화에 동참하기 위하여 장로님들로 쓰임받기를 원하여 이미 하나님이 그들을 기름 부어 주셨는데 예수사랑교회 세계복음화하는 이 교회 위에 함께 동참하기 위하여 취임받는 귀한 장로님들에게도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승화되어지게 하옵시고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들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神已经他的教会，教会靠着
간증을 입으로 다 하지 못할 만큼 쏟아지는 응답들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이 일에 동참하고 함께 마음을 모아주는 전 성도들에게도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예수사랑 모든 교우들이 그리스도의 나라 앞에 하나 되게 하옵소서.
祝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阿门。